신우 먹을 거니까? 아니야? 너무 그렇게 하나? 응. 나 사실 김밥 처음 싸봐. <laughs> 근데 왠지 잘 쌀 것 같아.
그러니까 궁금하다, 결과가.
응. 응. 어, 앉으세요. 옳지. 우와. 우와. 자, 엄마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 최신우 씨. 그렇게 혼자서 할 수 있어요? 응? 진짜 엄마도 지금 너무 긴장했단 말이야. 처음 싸보는 거라서. <laughs> 최신우 요리사, 요렇게 밥을 먼저 여기다 바르는 거예요. 응, 신우도 여기다 밥 바르세요. 자, 요렇게 바르세요, 신우가. 엄마처럼 요렇게 손으로 요렇게 해봐. 엄마 봐봐, 요렇게. 당근, 당근을 요 위에 요렇게 올려. 그 다음에 달걀, 달걀을 요렇게 올리고. 다음엔 고기.
오.
야, 꼬마 김밥이 아니라 어른 김밥이 됐네. <laughs> 재료를 너무 많이 넣었다, 신우야. 이건 실패! 실패! 엄마 먹어볼게요. 음! 너도? 밥을 넣는다는 생각보다는 밥풀을 묻힌다고 생각하세요. 어? 완성이에요? 누드김밥이에요? 우와. <laughs> 잘한다, 최신우 어린이. 신우가 넣고 싶은 거 엄마한테 말하면 엄마가 넣어줄게. 어, 밥을 더 넣어줬으면 좋겠어, 신우는. 이렇게 김밥 풀을 붙이는 거예요.
응.
알아요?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윤기나게, 윤기나게.
응.
이거 너 먹을래요?
응.
응. 요리사 맞아요? <laughs> 요리사가 뭐 자꾸 먹기만 해요?
시금치를 엄청 잘 먹네.
시금치가 뭔지도 모르고 먹는 거야, 지금. 너무 한 입에 다 넣은 것 같은데, 신우야?
응.
엄마 썰어줄게, 아가. 그렇게 먹다가는 큰일 나겠어요, 아저씨. 엄마가 여기 옆에서 썰어서 줄게요. 너무 안 예쁘지 않아?
재료가 들어가 있기는 해요.
신우 거.
어, 귀엽네, 미니 김밥.
귀여워?
꼬다리가 귀엽네.
신우 거. 자, 다시 도전합니다. 음. 자, 보세요. 밥을 조금만 하셔야 돼요. 음. 밥을 조금만. 요새 김밥 트렌드는 밥이 적어요. 알았죠? 음.
대답을 너무 잘해.
이번에는 소고기 김밥이에요. 음. 엄마 이번엔 진짜 잘 쌀 거야. 너무 엉망진창인데? 이거 어때? <laughs> 왜 아무리 해도 늘지가 않지?
한번 신우용 말고 어른용으로 한번 해보는 건 어때요?
어른용으로 한번 해볼까?
어, 좀 이렇게 재료를 많이 넣고 음, 제대로 한번 만들어봐요.
그래. 제대로? 알았어.
진지하다.
응.
신우가 지켜보고 있는 거 너무 맙니까?
응, 말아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죠?
음.
이것도 먹을 거야? 이거는 커서 너 못 먹을걸? 엄마 썰어줘 볼게. 음, 더 자신감 있게 넣어도 돼. 오케이. 알았어. <laughs> 맛은 그래도 어떤가? 음, 맛도 없어. 자, 이번에 진짜 성공합니다.
네.
신우도 엄마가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응. 엄마 이제 알았어요, 노하우를. 어때요?
더 구석구석 깔아봐요.
구석구석 깔아봐요. 아, 되게 힘들구나. 진짜 꼼꼼해야 되는 거네. 듬뿍듬뿍 가운데다가.
뭐가 그게 듬뿍이야? 더 듬뿍 넣어봐요. <laughs> 요만큼 넣어놓은 거.
이거 봐, 이렇게 하니까 듬뿍이 되잖아, 지금. 그죠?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껴, 내가 재료를 너무.
<laughs> 지금 재료를 너무 아끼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많잖아요, 재료가.
고기. 자, 이제 갑니다.
더 넣어.
응?
더 넣어.
<laughs> 또 넣어?
이게 뭐예요?
아니야, 그러다 터진단 말이야. 나도 터졌었어. 고기 더 넣어?
응, 그게 더 넣어봐요.
고기 좋아하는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얘가 잘렸다고 생각해봐봐요.
아, 그런가?
어.
알았어. 갑니다. 아, 최신우는 그냥 치킨 사서 보낼까봐. 유난히 맛있는 집 김밥이 있었어. 나도 그런 엄마가 돼야지. 나도 그런 엄마가 돼야지.
맛은 있었으면 좋겠는데?
밥을 잘못했어. <laughs> 밥이 너무 싫어. 그냥.
자, 이번에 진짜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근데 아까 밥 갈 때랑은 진짜 많이 늘었어, 밥 가는 거는.
아, 그래요? <laughs> 됐죠? 오, 지금 다 잘 된 것 같아. 느낌이 너무 좋아. 아니야, 이게 중요해. 됐어. 이제 썰어요.
울지 마요. 그 칼은 일본에서 사온 칼이에요?
아니야. 아, 그래서 잘 안 되나 보다.
<laughs> 갑자기 하나만 자르면 되는데.
<laughs> 너의 힘을 보여줘. 그 아까 칼이 잘 안 들었어, 사실. 얘는 잘 들겠지. 와, 달라. 힘 하나도 안 들어. 우와. 어. 우와. 아, 근데 왜 밑에? 왜 고기가 밑으로 가라앉았지? 무거워서 가라앉았나? 아까보다 훨씬 낫죠?
응, 제일 낫다.
내 생애 첫 김밥이네. 어때? 괜찮아요?
어...
아, 이게 지금 안 맞는 것 같은데 이 그릇이랑? 아니야, 그릇이 지금 너무 너무 자기 색깔이 강해. 나 너무 잘했다. 음. 우리 밀라노에서 먹었던 육만 원짜리 김밥보다 낫지 않아? 김밥 두 줄에 떡볶이 하나 육만 원. 어때? 괜찮죠?
음,
아, 너무 잘했네.
진짜 잘했네.
음, 꼬다리. 꼬다리 두 개. 어, 잘했네. 진짜 잘했다.
잘했다.
아니야, 여기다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갑자기?
어. 너무 감동스럽다. 어때? 괜찮죠?
와, 성공?
성공. 엄마가 드디어 김밥을 완성했어. 조그만 걸로만. 이거 엄마가 만든 거야, 김밥. 엄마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김밥 만든 거라고. 너무 큰데? 음, 조그맣게 만들어줄걸. 신우야, 맛있어? 맛있어? 엄마 하나 줘. 엄마 하나 줘. 아가. 엄마. 아. 아우, 고마워.
또 줄 거야?
또 넣었어.
신우야, 엄마 조그만 거 만들어줄게. 아, 김밥을 몇 줄을 싸는 거야, 지금? 어, 너무 귀여워. 이거 봐. 신우야, 여기 좀 봐봐. 꼬마 김밥이 나오고 있어. 최신우 김밥. 진짜 귀여운 김밥. 너무 귀엽지? 이거 사진 찍어주면 안 돼? 맛있어? 하나 다 먹고 먹어, 아가. 우와, 최곤데! 우와, 맛있다. 누가 만들었어? 어? 야, 그렇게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어떡하냐?
빈접시.
야, 그럴 거면 꼬마 김밥 뭐하러 싸? 너 꼬마잖아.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